오늘을 달래고 살아, 달래가며 살아가는 세상, 돌고 돌아 돌아가는 세상, 살아가기 살다 보면 오늘보다 또 내일이 좋아지는 세상, 그렇게 나의 마음 달래가면서 살아가야지. 이 세상을 살기 위해 더 좋은 세상을 살아가기에 달래가면서 살아가는 세상, 함께 살고 살아가는 세상, 그렇게 살아가야지. 마음을 비워 살고 살아, 그렇게 사는 세상이 좋아. 때로는 마음이 아프고 때로는 슬픔을 느끼며 살아가는 인생살이, 그 무엇이 더 필요할까? 살아가기에 나를 달래고 살아가기에 나만의 사랑, 그런 사랑을 찾아가는 것을 언제 오려나 이 좋은 나의 시간, 언제 찾을 수 있을까? 나의 사랑 나눠가며 함께 살아갈 그 사람, 만나고 만남 속에서 그런 사람 찾아갈까? 또 다른 세상, 그 세상 속을 파헤쳐 나가면서 살아야지.
살아가야지. 우리가 남긴 사랑, 그 사랑을 찾아 달리고 달려 우리의 좋은 사랑스러운 세상을 만들어 가면서 너와 함께 행복한 세월 보내며 살아갈 거나 언제 다가오려나, 그 언제 만나지려나. 나와 함께 사랑을 나눌, 사랑을 나눌 그 여자 오늘 만날 수 있을까? 또 다시 오늘이 지나 돌아오는 그 시간에 그 여자의 모습이 나타날까? 또 달래보는 시간 아깝지 않잖아. 달래고 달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자꾸 찾아가잖아. 바람결에 스치는 여자, 그 여자의 향기를 맡아가며 살아가는 이 시간이 너무나 외로워. 나만의 사랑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 만나고 싶어. 만나봐야지 만나지려나, 그 어느 때 만나지려나. 오늘을 달래보아도 소리 없는 그 여자의 목소리 들려오려나. 바람결 타고 그 목소리 들려오려나. 세상에 내 마음 던져 그렇게 던지고 살아. 나 홀로 산다는 그런 생각은 세상 밖에 던져버리고 이 좋은 세상 너와 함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꾸며 살아. 언젠간 만날 수 있잖아. 노력하면서 살아가야지. 여자의 마음 달래가면서 함께 나누는 그 사랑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세상 만들어 가야지. 그 어느 때 그 순간에 그런 사랑 만날 수 있어. 잠시 너의 마음 비워가며 생각을 해봐. 너의 좋은 세상살이 그 모든 게 사랑에 있어. 선택의 마음, 어떤 사람을 선택하겠나. 이쁜 이를 선택하겠나. 못난 이를 선택하겠나. 사람의 마음 언제라도 그냥 그렇게 떠나갈 수 있어. 이쁜 것에 취하다 보면 그 여자의 마음을 놓칠 수 있어.
못난이도 마찬가지야. 중요한 건 사람의 마음이지. 얼굴이 그렇게 중요하겠나? 한번 살고 살아가기에 너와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여자를 선택을 해봐. 살다 보면 마음이 달라. 여자의 마음이 너무 달라. 이쁜 것도 그렇고 그래. 못난이도 그렇고 그래. 너만의 선택 그것을 달래가며 그런 사람을 찾고 찾아. 잘못 찾으면, 잘못 고르면 한순간에 너의 인생, 아까운 인생 모든 걸 잃어버리고 너의 삶이 폭망할 수 있어. 돌고 돌아 돌아가는 인생 그렇게 돌리고 살아봐. 너의 마음 가는 대로 뜨거운 사랑 느껴가면서 살아가는 지혜를 찾아봐. 너의 삶이라는 게 행복한 인생 만들고 만들어 그렇게 좋은 사람 찾아봐. 너를 달래며 또 살아가기에 너만의 행복, 너만의 사랑을 느끼며 이 세상을 살아간 그런 방법 만남이 있고 또 헤어지면 그 사람들 속에서 너와 함께 잘 살아갈 그런 사람을 찾아봐. 찾을 수 있잖아. 판단을 잘 해봐. 그것이 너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가 있어. 한 여자가 너의 인생을 망칠 수가 있어. 또 다른 한 여자, 그 여자가 너의 인생을 바꿔주는 거야. 그런 사랑 찾아가 살아봐. 좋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너의 축복, 너의 행복 이 세상에 담아서 둘만의 행복한 세상을 살아. 그렇게 좋은 세상을 살아가기에 이 세상 살기가 즐겁잖아.